Hey gang, hey guys, 얼씽입니다. 요즘 운동하기 좋죠. 저도 지금 다시 또 산에 맨발로 걸으러 왔고요. 등산하러 왔고요. 지금 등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이제 숨이 좀 차오르긴 하는데, 날씨가 아주 좋죠, 아주. 네. 저는 요즘 이제 earthing에 대해서 좀 약간 깊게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에서 earthing으로 유명하신 분의 이제 책도 좀 읽어보고 있고, 예, 기타 이제 동영상도 찾아보고 있는데 조금 이상한 점이 있어요. 우리가 측정하는 그 AC 전압은 뭘까? 그게 도대체 뭘까? 좀 일단은 거기를 좀 보고 있고, 그거를 좀 보고 있는데, 숨이 너무 차네요. <laughs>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랑 좀 다르다. 그런 걸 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설명을 드리고, 예, 그 원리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우리 몸에 전압을 잰다고 했을 때 AC 전압에 놓고 측정을 하죠. 멀티테스터기로. 그런데 그 AC라는 거는 alternating current라는 거예요. 이게 전압이 왔다 갔다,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집에서 쟀을 때랑 밖에서 쟀을 때랑 우리의 몸의 전압이 달라지죠. 그거는 우리 몸의 전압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측정하는 거는 그 AC 볼테이지로 측정하는 거는 우리 몸의 전압이라기보다는 우리 몸에 유도된 전기를 측정하는, 전압을 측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전기가 유도되냐 하면은 전기 디바이스들에서 전자기파가 나와서 우리 몸에 전기가 유도가 됩니다. 그래서 많이 해보셨겠지만 이 콘센트 같은 데다가 손을 가까이 가져가면은 전압이 올라가죠. 그거는 이제 유도된 전기가 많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멀어지면은 떨어지고, 또 이제 아예 집을 나와서 밖으로 이제 숲속, 저같이 숲속으로 와서 측정을 하게 되면은 집에서는 1V, 2V 나오던 것들이 밖에 나오면 0.1V, 더 작게는 0.01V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우리가 측정하는 건 우리 몸의 전압이 아닙니다. 유도된 전압을 측정하는 거예요. 우리 몸은 그런 전자기파를 흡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어떤 전자기파를 발생하는 소스, 그 원인이 있는 그 근처에 가게 되면은 우리 몸은 그걸 거기서부터 전자를 흡수해서 흡수하거나 방출해서 전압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 자체 전압이 아니고 그런 전자기파에서 유도된 전압을 우리가 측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밖에 나왔을 때는 그 전압이 뚝 떨어지는데 굳이 그걸 조금 낮추기 위해서 뭐죠? 맨발로 걸어야 되냐? 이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사실은. 그런데 사람들이 이 맨발로 걸음으로써 효과는 상당히 많이 봤다는 거죠. 그 말은 좀 다른 이유가 좀 있어요. 저는 그걸 좀 파헤치고 싶고 그걸 파헤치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alternating current voltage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은 아까 이제 유도된 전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집에서 지금 콘센트에 220V가 들어오는데 그 220V도 AC죠. AC voltage죠. 그때 그걸 보면은 항상 뭐 220V가 나오는 게 아니고 사실은 플러스 마이너스 310V 정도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인파 형태로. 근데 우리가 그냥 평균 실효값으로 해서 220V다 하고 이제 테스트도 이렇게 측정이 되는 거고, 실제로는 플러스 310에서 뭐 마이너스 310까지 계속 왔다 갔다 사인파 형태로 요렇게 지금 되고 있는 게 지금 AC voltage고요. 그러니까 우리 몸도 지금 우리가 이제 테스트기를 AC로 놓고 AC 전압을 놓고 측정하잖아요. 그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때 우리 몸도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 지금 뭐 만약에 1V라고 했다면 아마 뭐 1.4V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1.4V 왔다 갔다 하는 형태로 되는 거고, 그 말은 우리 몸에 플러스 뭐 proton 원자 핵과 electron 전자가 계속 변하는 거죠. 그 양이 유도된 거예요. 유도된 그 전기장에 의해서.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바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earthing 하게 되면 earthing이란 기본적으로 기준점을 잡아주는 거예요. 기준점. 우리가 이제 0V, 땅은 이제 0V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이런 플러스 마이너스가 빵이 되는 거죠. 기준이 잡혔기 때문에. 그게 지금 earthing의 지금 일단은 기본입니다. 기본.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뭐 전자가 들어오고 이런 것들하고 조금 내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다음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